네. 이제 이번에 할 운동은 사이드 플랭크 크렘쉘입니다. 우리가 음, 슬라이딩 플랭크를 통해서 전거근을 활성화시켰고요. 슬라이딩 플랭크 다음에 이제 변형 사이드 플랭크를 통해서 또 복근도 단련시켜, 단련시켰고, 자, 그러면 전거근과 체간, 그 다음에 어디를 단련시키면 좋을까요? 골반을 단련시켜주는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단련시켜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. 네. 어, 사이드 플랭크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거 먼저 연습을 하시고 이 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어, 이 운동도 우리가 일 분 정도 버틸 수 있게 해주시면 좋고요. 음, 이 운동을 하는 방법은 사이드 플랭크 자세에서 무릎을 굽혀줄 거거든요. 근데 무릎을 살짝 굽히는 각도를 백이십 도 정도만 굽혀줄 거예요. 많이 안 굽히고. 그리고 뒤꿈치를 이렇게 서로 맞닿게 한 다음에 뒤꿈치를 열어서 요렇게 요 각도로 사이드 플랭크 크렘쉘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, 네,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우리 이렇게 그 사이드 플랭크 크렘쉘을 했을 때 왜 고관절과 복근과 전거근이 다 운동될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. 이렇게 해서 원래는 네, 이렇게 해서 고관절을 완전히 찔러주고요. 완전히 벌어질 수 있을 때까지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되고, 여기 앞쪽에 전거근이 힘이 쓸 수 있게 너무 어깨가 이렇게 빠지지 않게 잘 지지해줍니다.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은 이제 밴드를 걸어서 이렇게 이제 크렘쉘처럼 연습하는 운동도 해보실 수 있고, 처음에는 일 분 버티기를 목표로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